우리가 일상에서 종종 이런 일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어, 무언가 큰 일은 기억나지 않는데 어, 정작 그 일을 가, 큰 일은 기억나는데 어, 정작 그 일이 가능하게끔 만든 작은 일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작은 것을 잊고 어, 내가 할 수 있었네, 내가 이 큰 일들을 할 수 있구나라고 종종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은 정작 그 결정적인 순간은 남들이 모르는 작은 일, 작은 은혜의 시작이었던 경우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약속의 땅 가나안 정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정복한 지역의 왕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모세와 여호수아를 기준으로 하여서 요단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서 정복한 왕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 때에 진멸한 왕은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두 사람입니다. 반면 여호수아 때 정복한 왕들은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등장하고 있는데 모두가 서른한 왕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 이름만 열거하는 데에 오늘 본문의 대부분 그 삼분의 이 가까이가 이렇게 할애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모세 때의 업적과 그리고 여호수아 때의 업적을 사람 수만으로 비교하자면은 여호수아 때의 일이 더 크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언가 크고 또 작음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크고 작음이 기준이라면은 많이 가진 사람은 무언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고 또 적게 받은 사람은 그 은혜가 부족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그것이 똑같은 기준이라면은 우리가 고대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세상이 그리 다를 바 없는 모습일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서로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무언가 비교하고 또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탓하게 되겠죠. 그래서 많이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고 또 한편 내가 가진 것이 적다라면은 우리는 그것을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구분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동일하며 크고 작음에 있어서 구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말씀은 가나안 정복 전쟁의 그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마친 이 시점에서 다시금 모세가 그에게 행하신 일을 언급하는 까닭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두 명의 왕을 정복한 것, 두 명의 왕에게 승리한 것, 그리고 지금 서른한 명의 왕에게 승리한 것, 그것은 크고 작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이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굳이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와서 무언가 크고 또 작음을 이렇게 나눈다라고 한다라면은 오히려 모세 때 있었던 일, 그 두 명의 왕을 정복한 그 일이 더 큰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바로 은혜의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그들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 때 비로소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마치 그 은혜의 시작이 마중물과도 같아서 그 은혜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라면, 그리고 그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라면은 가나안 정복 전쟁은커녕 여전히 광야를 배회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호수아가 진멸한 왕들을 한번 봅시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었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이 진멸된 까닭은 그곳이 죄악으로 만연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와 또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모든 악들을 이렇게 제하여 버리시고 온 땅의 왕들이 하나님이심을 다시금 알도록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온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요, 우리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다라면, 우리의 삶의 영적 지도를 이렇게 펼쳐놓고 볼 수 있다라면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땅 가운데에도 분명히 정복이 필요한 곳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른 왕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자신이 주인을 노릇하고 있는 그 영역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한 나라에 한 몸 안에 여러 왕이 주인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라면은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영적인 지도를 펼쳐놓았을 때 나의 욕심, 시기, 나태함, 그리고 교만과도 같은 그 모든 왕들을 쳐서 멸해야 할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면 모두가 서른한 왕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한 달이 아무리 길어도 삼십일 일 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삼십일 일이니 매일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진멸해 나가라는 것은 아닌가라고요. 내 삶의 주인이 매일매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삶 가운데 있어서 선포해야 하는구나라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의 수많은 적들을 무찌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요단 동편에서 경험시켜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하구나라고요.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일 절 말씀을 일 절을 보게 되면요, 그 가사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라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후렴 가사를 보게 되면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에는 크신 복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큰 복을 받는 비결, 무언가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작은 은혜조차도 소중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은 우리의 삶이 마치 제자리 걸음인 것 마냥 다람쥐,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반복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도 결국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일희일비하면서 무언가 좋은 일이 생기면은 감사하고 무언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내가 기대한 것보다 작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쉽게 낙담하고 또 쉽게 포기하고 말아버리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요, 무언가 요단 동편이 크냐 아니면 요단 서편이 크냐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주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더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그 문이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또 깨닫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로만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 삶에 있어서 모든 영역들 가운데 정말로 세밀한 작은 부분들 가운데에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삶을 다하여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수많은 문제들, 수많은 왕들, 두 명이 아니라 서른한 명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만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항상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